적막감만 감도는 어두운 이 밤, 말숙 씨는 딸을 위해 힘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어디 가서 자리 잡히는 대로 엄마한테 꼭 연락해야 된다.
엄마, 나 그냥 여기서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돼? 가기 싫단 말이야.
아휴, 이거사. 너 여기 있으면 무슨 일을 당할지 네 몰라서 그래? 어? 이젠 다시 이 동네 얼씬도 거리지 마. 알았지? 어?
태어나서 쭉 살았던 정든 고향이지만은 지금 이곳은 애란 씨가 있어서는 안 될 곳이라는데, 딸과의 눈물 젖은 생이별에 어머니는 억장이 무너집니다. 그렇게 도망치듯 고향을 떠난 애란 씨는 삼 년 후 어머니의 부고를 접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의 전부였던 어머니의 죽음에 애란 씨는 가슴이 미어지는데요.
어, 엄마 미안해.
어머니 말숙 씨의 무덤 앞에서 자신의 삶을 후회하는 애란 씨.
두고 봐. 나 더 이상 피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 피하면서 살지 않을 거야.
며칠 후 장례식은 끝났지만 애란 씨는 아직 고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바로 그때
어? 어, 애란이 아니야. <laughs> 예, 내려온 거야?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죠?
어, 그냥 뭐 우리 뭐 좀 잘 지냈지. 그 엄마 일은 좀 안 됐네. 그래서 아예 내려온 거야?
아니 근데 이제 사람도 안 사는 집을 뭐하러 그렇게 쓸고 닦는디야?
그러게. 대충 정리된 것 같은데 원래 갈 때 안 됐나? 언제 갈 거야?
아니요. 저 안 가요.
어,
아니,
저 여기서 살 거예요.
아니 여, 여, 여기서 산다니 그게 무슨 말?
뭐라고? 아이,
아이 그건 아니지.
아이고 그래 그게 가당키나 해. 아니 과거에 그 짓을 해놓고 아유.
아, 제가 뭔 짓을 했는데요. 그런 말씀 하실 거면 가세요.
응?
주민들이 애란 씨의 귀향을 반기지 않는 이유, 삼 년 전 동네를 떠들썩하게 했던 그 사건을 아직 잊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가만 가만 가만. 진짜 이렇게 해도 되나?
아, 어떡해. 쟤 여기서 산대.
어쩜 저렇게 뻔뻔하대?
애란 씨의 등장에 뒤숭숭해진 마을 분위기, 삼 년 만에 돌아온 그녀의 충격적인 과거가 지금 공개됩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떡을 좀 만들어 봤는데 아줌마 떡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드셔보시라고.
아이고, 자기나 먹지 뭘 나까지 챙겨. 아무튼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그런데 인심 좋고 살기 좋은 시골 동네라지만 애란 씨에게만은 예외인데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애란 씨가 막 외출을 하려던 그때
뭐야? 어, 아니 누가 차를 이렇게 세웠어? 아, 저기요! 아, 누가 이렇게 차를 세워?
남의 집 대문 앞에 떡하니 주차돼 있는 용달차. 마음 급한 애란 씨와 달리 정작 차주인은 천하태평입니다.
자, 마셔. 아, 저거. 아, 진짜. 아니, 작작 좀 해라. 이거 눈치가 없어요.
만씨 설마 일부러 이러는 겁니까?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아, 이사님! 차를 이렇게 세워두시면 어떡해요? 전화도 계속 안 받으시고.
어? 전화했었어? 아, 지금 노mon기 때라 이 워낙 바빠가지고 전화 온 줄 몰랐네. 아, 미안해.
아, 저 늦었단 말이에요. 빨리 차 좀 빼주세요.
어, 알았어. 자, 빼줄게, 빼줄게.
그렇게 애란 씨를 향한 동네 주민들의 은근한 따돌림이 계속되던 어느 날, 아까부터 애란 씨 주변을 서성이는 한 그림자가 있습니다. 애란 씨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이 남자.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잠시 후 그 이유가 밝혀지는데,
어, 왔어?
어.
그러니까 아직까진 별 움직임이 없다 이거지? 만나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도 걔 무슨 일 벌일지 몰라. 잘 지켜봐. 뭔가 이상하면 그때그때 보고하고.
에이, 걱정하지 마. 내가 잘 감시하고 있으니까. 어, 간다, 간다.
어, 그래. 가.
어.
효진 씨는 왜 애란 씨 행동을 주시하고 있는 걸까요?
당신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애란 씨 불쌍하지도 않냐고.
불쌍한 거 좋아하네. 왜? 애란이 얼굴 보니까 마음이 흔들리냐?
누가 흔들린다고 그래?
이렇게 마음이 약해가지고 어쩌려고 그래? 당신 마누라 배신하면 알지? 암튼 허튼 짓 하고 돌아다니기만 해.
애란 씨의 등장에 남편까지 단속하는 효진 씨. 과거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애란 씨가 고향에 돌아오고 두 달이 지났을 무렵,
아, 이상하네.
아, 그 반지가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응? 내가 분명히 계속 여기다 뒀는데. 아휴, 그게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아휴, 어디 간 거야 도대체. 혹시 설마 걔가? 아휴, 마을에 들어올 때부터 내가 알았어. 다시 들어올 때부터 내가 이거 가만히 두나 봐 그냥. 도대체 어디다 감췄어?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이, 저리 안 비켜!
증거도 없이 갑자기 애란 씨를 도둑으로 모는 영숙 씨.
아, 그만하시라고요, 진짜! 나한테 왜 이래요, 도대체?
너는, 너야말로 나한테 왜 이러는데? 그 반지가 어떤 반지인데 그걸 가져가? 그거 우리 시어머니가 나한테 물려주신 반지라고! 반지 내놔, 이 도둑놈아!
아, 누가 보고 도둑이래! 나 진짜 아니라고요!
아, 이게 좀 아니라고 하기엔 좀 찜찜한데, 아니, 마을이 내내 잠잠하다가 애란이가 오고 나서부터 이런 사건이 또 터졌으니까 아, 그걸 누가 믿어?
아이고, 하여튼 사람 안 변해. 어떻게 또 그 짓을 해?
은 어머니가 사망하면서 삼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은 온갖 구박과 멸시를 당하면서도 마을에서 꿋꿋이 버텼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절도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사람들은 한 사람을 범인으로 지목하는데 그건 바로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함께 그녀의 충격적인 과거가 밝혀지게 됩니다.
애란 씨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던 삼 년 전 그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동갑내기로 평소 친분이 두터웠던 두 사람.
효진아, 어, 왔어. 개업 축하해.
<laughs> 고맙다, 친구야.
많이 바빠?
어, 전화통에 불난다, 불나.
야, 너 이러다가 금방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내 친구, 너 부자 되면 나 모른 척하면 안 된다.
당연하지.
<laughs> 내가 뭐 도와줄까?
아, 자, 앉아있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네.
식당을 개업하고 며칠 후 효진 씨에게 이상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진짜 없어? 딴 데 두고 헷갈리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내가 분명히 이 가방 안에 뒀단 말이야. 아, 어떡해.
가방 속에 넣어뒀던 갯돈이 없어진 건데요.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도난 신고 좀 하려고요. 네, 제가 지금 현금 오백만 원을 도둑 맞았어요. 네, 네.
경찰 조사 결과 밝혀진 범인은 놀랍게도 애란 씨였습니다.
아, 이거 나요! 난 아니라고요!
이거 보세요. 그날 장애란 씨가 훔쳐간 거 본 사람이 여기 한둘이 아닌데 계속 잡아뗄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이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애란 씨는 경찰에 붙잡힌 이후로도 뻔뻔하게 범행을 부인했지만 목격자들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때 그 시간에 제가 임 사장네 들어가는 사람을 한 명 봤거든요.
근데 그때 언니가 그 갯돈을 타고 엄청 좋아했거든요.
청소하는데 애란 언니가 사장님 가방에서 돈을 꺼내 가더라고요.
좁은 동네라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지요.
한 동네에서 못 살아. 어떻게 살아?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디야.
맞아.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야. 아유.
저기요.
죄값을 치렀지만 한순간 저지른 잘못의 대가는 혹독하게 따라붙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그래요. 내일 봐요.
과거를 잊고 새 출발을 다짐하길 수차례. 하지만
김 사장, 쟤 조심해. 쟤 손버릇이 엄청 안 좋아.
진짜요?
음.
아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나 그냥 여기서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돼? 가기 싫단 말이야.
이거사, 네가 여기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그래.
전과자란 낙인 때문에 취업마저 쉽지 않았던 애란 씨. 세상의 조롱과 손가락질을 피해 고향을 떠나왔지만은 타지 생활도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힘들 때마다 위로를 받은 전화 한 통.
어, 엄마.
어, 그래. 애란아, 밥은 잘 먹고 있지?
그럼 벌써 잘 챙겨 먹었지. 엄마, 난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어? 그래, 엄마 걱정 안 할게.
조만간 한번 갈게요. 음, 끊어, 엄마.
어머니 가슴에 대못을 박았던 죄책감에 한 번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던 애란 씨. 그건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딸이 집을 떠나 있던 그 무렵 지병이 악화된 말숙신 홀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 그나저나 애란 씨는 무슨 연유로 어머니도 없는 고향에 남기로 한 걸까요? 그로부터 이 년 후 애란 씨 갑자기 병원엔 무슨 일입니까?
어, 여기, 여기네.
그런데
아, 많이 아프지? 우리가 좀 미안하게 됐어. 아, 저, 아니, 일어나지 마. 힘들 텐데.
저기 혼자 몸조리하기도 힘들 텐데 우리가 간호해줄게. 순번도 다 정했거든.
그래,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말해. 뭐든 다 도와줄게. 뭐, 뭐부터 할까? 뭐 빨 거 없어?
빨리 끄면서 다 내놔.
갑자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친절해진 마을 주민들. 반면 애란 씨의 입원 이후 불안에 떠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우, 진짜 애란이한테 너네가 그런 거야? 아이고, 사람을 이 지경을 만들어 놓고 이제 어떡할 거야?
그러게. 어떻게 사람한테 그런 짓을 하냐? 아, 그런 니들이 사람이야?
저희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그 어쨌든 사고 친 놈들이 책임을 져야지 뭐. 다 털어놓을 거지?
저희한테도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그러니까요. 우리도 억울하단 말이에요.
암튼 잘 생각해. 한 여자 인생이 달렸으니까. 이게 그렇게 몸짓을. 이렇게 합시다.
설마 애란 씨의 입원이 이들 때문인 걸까요? 그런데 하란 사고 수습 대신 야반도주를 감행하는 이들.
강도준 씨!
아유, 진짜. 도망가려던 강도준 일당이 검거되고
아, 왜 이래요? 이거 나요.
며칠 뒤 오랫동안 숨겨졌던 비밀이 세상에 드러납니다.
응? 장혜연 씨, 이제 밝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지. 이런 나쁜 것들 그냥.
미안해. 아니 근데 우리도 다 시켜서 한 거야.
응? 놀랍게도 강도준 일당과 함께 검거된 사람은 임효진. 과거 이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과거 절도 전과가 있었던 은 그 후 절도범으로 낙인이 찍혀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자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의 병간호를 자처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게 자신들의 탓이라며 그녀에게 미안하다는 사과까지 했는데요. 그리고 몇 달 후 이 경찰에 구속되면서 이들 사이에 숨겨졌던 놀라운 비밀이 밝혀지게 됩니다.
이야기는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보세요? 네? 엄마가 쓰러지셨다고요? 네. 네, 금방 갈게요.
갑자기 쓰러지신 어머니의 병원비 백만 원이 필요했던 애란 씨.
효진아! 효진아! 아, 얘가 어디 간 거야?
하지만 당시 효진 씨는 연락이 되지 않았고.
아, 임효진, 아, 전화기까지 꺼놓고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어떡하지? 돈 빌려야 되는데.
바로 그때 식당 카운터에서 돈을 발견한 애란 씨는 쪽지로 양해를 구하고 돈을 빌리게 되는데요. 평소 같았으면 임효진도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갔을 일이었지만
아, 네. 오늘 물건값 결제 날인 거 알고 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네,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돈 마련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당시 물건 결제 대금을 치르지 못해 곤란한 일을 당하자 임효진은 애란 씨에게 불만을 가졌고
효진아, 미안. 내가 정신없어서 연락을 못했어.
장애란, 너 진짜 웃기는 지지배다. 내내 연락도 없다가 지금 나타나서 뭐? 미안?
내가 쪽지 남긴 거 못 봤어?
아무리 너랑 나랑 친구 사이여도 친구 돈 그렇게 멋대로 훔쳐가는 건 도둑질 아니야?
뭐? 훔쳐가? 야, 너 지금 나 도둑 취급하는 거야? 듣자 듣자 하니까 말이 너무 심하네.
야, 내가 너무 심하다고? 난 너 때문에 더 심한 소리도 들었어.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화낼 사람이 누군데 네가 나한테 승질이야. 야, 됐고 돈 내놔. 내 돈 내놔.
아, 걱정하지 마. 당장 갚을 테니까. 그리고 너 앞으로 내 친구도 아니야. 알았어?
저게 끝까지 지가 잘났대지. 아, 진짜. 너 내가 가만두나 봐.
결국 말다툼으로 앙심을 품게 되는데요.
사장님, 그래도 그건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아, 아, 하기 싫은가 봐. 아, 그럼 그때 갑을 한 게 얼마였더라?
아, 알았어요. 할게요. 하면 되잖아요. 청소하는데 애란 언니가 사장님 가방에서 돈을 꺼내 가더라고요.
제가 그날
임효진은 자신과 갑을 관계였던 세 명의 지인들에게 허위 증언을 시켰습니다.
그때 그 시간에 인사함에 들어가는 사람을 한 명 봤거든요.
야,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딱딱 맞아떨어지는 완벽한 가짜 진술은 진실로 둔갑돼 애초부터 없었던 절도 사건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로 인해 애란 씨는 수십 년지기 이웃도 일자리도 모두 잃었지만 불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얘기 들었어? 애란이가 암에 걸렸대.
뭐? 아니 어쩌다가.
나쁜 짓 하더니 천벌 받은 거지 뭐.
아이고, 그래도 아직 나이도 어린데 우리 병원에 가봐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그래. 됐어 됐어. 가긴 뭘 가.
억울한 감정을 수년간 억눌렀던 마음의 병 때문이었을까요? 애란 씨의 유방암 소식에 양심의 가책을 느낀 강도준.
야,
매일같이 술로 괴로운 마음을 달래던 어느 날,
응? 아니 누구야? 어, 어, 도, 도현 씨, 도현 씨. 아유, 왜 길바닥에서 이러고 있어?
마음이 괴로워서 술 안 먹고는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또 무슨 일이야?
선생님, 제가 무슨 짓을 했냐면요.
술기운에 내뱉은 강도준의 양심 고백으로 애란 씨는 뒤늦게나마 억울한 누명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은 무고 등의 혐의로 을 경찰에 고소했지만 경찰은 이들의 진술 외엔 다른 증거가 없다면서 혐의 없음으로 이 사건을 검찰에 넘깁니다. 검찰은 삼 년 만에 다시 조사에 나섰고 휴대전화 조사와 계좌 추적까지 병행했습니다. 진실을 밝힐 실마리는 휴대전화에서 나왔는데요. 사건 당일 은 사건 장소가 아닌 다른 지역에 있었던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은 무고와 위증교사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그 일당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결백은 밝혔지만 그간 절도범 누명을 쓴 은 화병을 얻었고 이후 유방암 선고까지 받아 현재 투병 중에 있습니다.